진짜 제자는 스승을 따르고 스승의 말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왜 우리 예수님 말씀대로 못 삽니까? 종려주일에 생각해 봐야죠. 내가 진짜 제자인가? 아니면 구경꾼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전부 순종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볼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종려주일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종려주일 그리고 이퀄 제자로 산다는 것을 생각하는 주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루살렘 입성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환호하고 흥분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흥분하기 이전에 우리는 그 길의 결론을 아는 입장에서 그 본질을 꿰뚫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왜 말을 안 타고 새끼 나귀를 타셨을까? 예수님은 왜 그렇게 사람들과 눈 맞추며 낮은 위치로 가셨을까? 왜 누가는 종려나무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을까? 예수님은 왜 그렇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만 했을까? 사람들은 왜 그곳에 모여 있는 걸까? 어떤 사람은 구경꾼으로 와 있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적대하기 위해서 와 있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온 것 아닌가? 나는 어디에 서 있는가? 우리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어떤 모습으로 왕 되신 예수님을 맞아야 합니까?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참 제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종려주일의 참된 의미를 기억하십시오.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제가 특별이라는 말을 잘 안 씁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특별이라는 말을 쓰는 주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간이 있습니다. 고난주간입니다. 고난주간에 주님을 따르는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으로 일주일간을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나 스스로 낮아지는 연습, 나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려는 노력, 누군가를 돕고 헌신하려는 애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새기려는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가까이에 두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겠다고 결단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